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팔월 십팔일이고요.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 뭐 시장 그죠? 뭐 힘들다 이렇게 에, 말씀을 많이 하시겠죠? 어, 뭐 지수가 이, 제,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수가 삼천 포인트다, 뭐 삼천 뭐 이백이다, 이거 아무 소용없다니까요. 지수가 이천 포인트인데도 시장에 세력이 많이 존재하게 되면은 어때요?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자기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시장이 안 움직이면은 그래야 한 걸 어떻게 돈을 벌 수가 있냐 이거죠. 굉장히 짧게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아침에 뭐 넥스트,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오늘 뭐 에스티엑스 엔진 같은 경우는 좀 특별났죠. 특별났지만은 그런 종목은 진짜 하나 나올까 말까인데 오늘 마이너스 이천 원에 쭉 빠졌었는데, 저는 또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그런 패턴이 오늘 되겠나 했는데 바로 본장에 들었으면서, 아, 아닙니다. 어, 저 뭡니까? 제가 방금 전에 <laughs> 요즘 <laughs> 잠깐만요. 아, 본장에 들어서면서 완전히, 예, 바꿔버렸죠. 전부 다 이거 했네. 아, 참 오늘 요즘 이 그죠? 에스티엑스 잠깐만요. 어? 전부 다, 다 삭제를 해버렸네. 못 살겠네. 못 살겠어 제가 그죠. 자자자 봅시다. 아, 요즘 이거 뭐 그죠? 건들기만 건들면 이런 식으로 한택 같은 그죠? 제가 어제 어, 토요일 날 그 이데일리 티비에서 이난희 삼삼삼에서 한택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쫙 밀듯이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라든지, 근데 에스티엑스 뭡니까? 엔진 같은 경우는 아침에 넥스트 리딩 시간에서 마이너스 이천 원 정도 쫙 음봉 내렸다가 바로 팍 당기는 이런 패턴. 그죠? 이런 건 어떻느냐? 이런 것들은 혼자서 딱 따라잡아야지. 만약에 뭐 또 달라붙을 때, 그죠? 이렇게 해버리면은 또 여러 사람들이 가면 치고 잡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어떤 선견지명이 있어야 되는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지금 요즘 시장에 보면 오늘 딱 유일하게 요 종목 하나 그 했고, 지금 뭐 실적해서 관련해서 뭐 오늘 푸드웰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이 종목은 계속 제가 뭐 회원님들께 종목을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뭐 한 주, 열네 주 막 이래 돼 있었거든요. 딱 상은 갈 수 있는 패턴이었지만 호가창이 너무 얇았고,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뭐 입맛대로 막 이렇게 되는 것은 조금 지금 시장에서 보면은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지금 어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도 호가창 한번 보세요. 스무 주 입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어 이제 이, 이런 부분들이 왜 저렇냐면은 지금 여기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이 그 하루에 터지는 거래대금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십 조도 지금 또 내려갔어요. 지금 또 팔 조, 구 조, 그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오 조를 뚫지를 못했거든요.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내일은 시장이 빠져요. 음. 그걸 다 어디서 벌써 얘기를 했느냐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서 벌써 말을 했어요. 지금 어, 여러분들 뭐 푸틴하고 뭐 트럼프가 그죠, 지금 전쟁을 종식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지만은 정작 유럽이라든지 젤렌스키 같은 경우는 그죠, 어, 불합리한 그런 조건에서는 합의를 하지 않는다는, 그죠? 내가 뺏은 땅을 다 돌려내라, 그죠? 못 준다, 뭐, 뭐 이, 이런 식이잖아 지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멜라니아가 뭐 편지까지 써가지고, 그죠? 푸틴한테 어, 대단하더만요, 그죠? 지금 이제 푸틴은, 아, 저 트럼프는 지금 완전히 뭐 사생결단이야, 그죠? 예. 자기가 이제 모든 세계를 평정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부분들을 좀 과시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있다 보니까 이제 뭐 멜라니아까지, 그죠? 우리도 만약에 그랬다면 또 난리 나겠죠. 우리 만약에 트럼프 같이 그랬다면 전부 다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아무도, 그죠? 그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아. 일단 지금 시장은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은 파동 길이가 짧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렇다고 가만히 손 놓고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왜? 시장이 돌아설 때는 바로 돌아서거든요. 지금 지난 토요일 날 제가 그 이난희 삼삼삼에서 그 시청자들이 그 화천기계에 대해서 물었잖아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에, 뭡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다. 그죠? 이거는 대선 관련한 종목은 아니지만 내년 유월 삼일 지방선거와 관련돼 있는 조국 관련한 종목이다. 그죠? 그 조국 오늘 뭐라고 했어요? 시장 내년 지방선거 나온다 했잖아. 내 앞을 보잖아요. 예. 오늘 기사 찾아보세요. 예. 내년 지방선거 출마한다 했잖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어, 뭘 읽어야 되느냐면은 앞을 봐야 되는 거야. 앞을. 그러면 지금 시장, 지금 오늘도 뭐 저희들 짤막하게 수익이 났지만 파동 길이가 막 싹 길진 않아. 그렇지만은 뭐 수익을 내고자 하면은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갖추고 있는데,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뭘 말씀드리고 싶느냐면은 지금은 뭐냐, 시장, 지금은 시장의 동태를 보면서 지금 시장이 만약에 터닝 포인트를 딱 잡을 때 어떤 종목이 딱 먼저 가고 지금 이렇게 짠짠하게 매매를 하면서, 그죠? 지금 보면 강한 것들 뭐가 나옵니까? 지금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애들은 상당히 돌아가면서 난리잖아. 지금 보면은 쿠콘, 그죠? 지금 쿠콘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들이 어때요 지금? 어, 그림을 살살살 그리잖아 지금. 쿠콘 저희들이 여기서 이익 실현하고 좀 더 이 저점을 좀 약간 가겠다 했는데 오늘 바로 팍 땡겨버렸죠. 또 지금 뭐 땡기고 있습니까? 미투온 땡기고 있죠. 그래서 잘 땡기고 있죠. 지금 이 제주은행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오늘 이익 실현을 했지만은 제가 어, 좀 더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성, 그리고 또 그림 살살살 그리고 있죠. 요런 거, 요런 거 시장이 딱 터닝하게 되면은 한 번씩 팍팍 땡길 때 지금 뭡니까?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종목들이 살살 모양을 그리고 있다고. 요, 요런 부분들을 쫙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야. 어떻게 지금 얘들이 방향성을 잡을 건가? 그 중에 누가 그저 먼저 치고 나갈 건가? 지금 코나이보다는 뭐예요? 쿠콘, 그죠? 그 다음 뭡니까? 미투온, 뭐 이런 애들, 그죠? 제주은행, 뭐 이런 애들, 그죠? 지금 똑같은 거, 어, 똑같은 그거지만은 다른 거예요. 뭐 더존 이런 애들 많았잖아, 그죠? 더존이, 더존도 뭐 딱 이렇게 돼 있죠. 뱅크오브, 그죠? 다 끼가 있던 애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어떤 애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죠? 무턱대고 들어가면 안 돼요. 큰일 나. 내일 시장이 조정 본다는 거는 뭐가 벌써 얘기했냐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벌써 얘기를 했잖아요. 얘가 지금 보세요. 시, 어, 넥스트레이딩 시간에, 그죠? 맨날 뭐 웨스팅하우스 승소 어쩌고 했던 얘기 또 끄집어내가지고 이제 개인들 놀라게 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막 투매 일어나, 이보세요. 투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데 쏘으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이럴 때는 있잖아요. 절호의 매수 찬스야. 이때 육만 원대 딱 잡아보세요. 벌써 주당 얼마입니까? 이천 원, 삼천 원 금방 먹잖아. 왜 이런데 자꾸 투매를 하느냐 이거죠. 난 여러분들 이해를 못하겠어. 예? 여러분들 너무 차트 보조지표 이런 거 내가 보지 말라고 했죠. 지금 얘는 지금 뭐냐? 뭘 하고 있어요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 있잖아요. 딱 찍어야 될 자리를 찍어줬잖아. 지금 보세요. 주봉, 월봉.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얘는 지금 지, 이 제가 이 지수랑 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떻게 간다고 했어요? 얘랑 삼성전자, 그죠? 뭐예요? 이 삼성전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하고 같이 간다고 했어요? 지수랑 같이 간다고 했잖아. 주도주라고. 그럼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수보다 먼저 어떻게 했습니까? 조정 보고 있죠. 그러면 내일 지수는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지수는 지금 뻔한 거 아닙니까? 뻔한 거 아닌가요? 지금 뭐 스티브 미란 같은 경우 제가 어, 이 미란에 대해서 토요일 날도 살짝 말씀을 드렸잖아요. 연준에 이제 내 파월이 내년 오월 달에 이제 임기가 끝나거든요. 거기다가 누굴 집어넣어놨냐면은 트럼프의 가장 말 잘 듣는 모범생. 트럼프가 죽으라면 죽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죽으라면 죽고 살아라면 살고 하는 그런 아바타 같은 그 걔는 지금 뭐냐? 지금 트럼프가 부르짖는 게 뭐예요? 금리 인하 안 하면 뭐 대공황 온다고 막 계속 금리 인하 관세 여기에 목숨을 걸고 있잖아. 지금 트럼프는. 그 지금 파월은 그걸 들어주나요? 이천십칠 년도 파월 누가 임명했습니까? 트럼프가 임명했잖아. 근데 지금 파월이 트럼프 말을 들어요? 안 들으니까 트럼프를 그죠? 해고시키고 파이어 딱 그죠? 해고시키고 누구를 지금 미란을 거기다 집어넣어놨단 말이에요. 말 잘 듣는. 그래서 지금 미국도 보면은 구월 달에 뭐 금리 인하 상당히 기대 심리가 강하잖아요. 만약 이제 금리 인하를 하자, 이제 이 금리 인하를 하는 뭐 직접적인 그거는 뭐겠습니까? 이제 관세 해가지고 뭐 법인세 내려주고 이러니까 뭐 외국 기업들 오면은 그죠? 대출 좀 쉽게 받게 해가지고 이자 싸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 어떤 시나리오인데 그런 부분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뭐 깊이 알 필요는 없고, 일단 우리 시장을 보면은 그 미국 시장도 지금 보면 어느 정도의 좀 조정을 요하는 요런 부분인데, 우리 시장이 그죠? 지금 먼저 아마 오늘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이거 관계가 조금 삐걱하게 되면은 미국 시장도 약간 삐걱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미리 먼저 삐걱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저 두산 에너빌리티가 요렇게 딱 밀려가지고 뭐 육십일선 딱 이렇게 찍었다 하더라도 요거는 뭐 찍어야 될 자리를 찍었고, 그렇지만 전저점을 깨지는 않았거든요. 않았기 때문에 먼저 매를 맞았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살짝 밀린다면은 어, 뭐 좀 좋은 흐름 아닐까요? 아까 육만 원 딱 할 때 찍을 때 딱 잡으신 분은 대박이지. 음, 딱 대박이고, 항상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남들이 버릴 때 있잖아요. 딱 잡는 그런 어떤 투자자가 돼야 돼요. 근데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죠. <laughs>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고, 그죠? 시장 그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시장에서 이 종목의 쓰임을 알아야만, 그죠? 여러분들께서 주가가 탁 폭락할 때 딱 잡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투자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지금은 배, 뭡니까? 방망이를 딱 짧게 잡고, 그죠? 빨리 치고 나오고, 오늘 우리 보니, 보니까 제가 감사후기 거기 보니까 아모르 파티님이, 그죠? 어, 잘하시던데, 그죠? 저는 딱 뭐 목표가를 줬는데 자기 수익이 이 정도 된다면 딱 이익 실현하고, 그죠? 다시 보고 뭐 이런 전략들 나빠 보이진 않는데, 여튼 하여튼 그것도 하나의 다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일 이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이 신규 종목들이 오늘 시장을 어, 좀 주도했거든요.
지금 보면은 사실 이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도 그렇게 뭐 그 재료가 그래 뭐 대단한 재료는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뭐 국책 선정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래 해놨는데, 이런 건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그냥 시장을 만들기 위한 그런 부분인데, 오늘 이 지투지바이오하고 제가 밴드에서 올려드렸던 삼양켐텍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어 오늘 신규주로서 어 시장을, 그죠? 잠깐만요. 시장을 좀 주도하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되느냐? 내일 이제 지수가 빠져. 어떻게 빠질 거냐? 밑에서 툭 빠져가지고 땡길 거냐? 아니면 스물스물스물 아까 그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빠질 거냐? 그게 따라서 어, 매매 방법이 달라져요. 달라지고 움직이는 종목도 달라져요. 오늘 뭐 상한가를 치거나 이랬던 종목들도 그렇게 시장에서 영향가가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주도주의 종목들이 내일 어떤 방향성을 잡고 지수가 어떤 방향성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종목의 어떤 선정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우리 회원님들께 드렸던 뭐 그런 종목들은 뭐 전혀 그죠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 뭐 밀리면 더 사면 되고, 시장은 어차피 제가 유월 달까지는 걱정 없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과연 이 삼천 포인트를 깨고 사천 포인트를 갈 거냐, 아니면 또 삼천 포인트, 삼천백 포인트, 삼천 포인트 살짝 깼다가 다시 당겼다가 갈 거냐, 아니면 여기서 지지를 해서 갈 거냐, 그런 부분들이 내일 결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내일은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좀 더 차분하게 시장을 보면서 보유 종목을 함부로, 아까 그 저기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장중에 뭐 쓸데없는 그런 찌라시 같은 거 나오는 뭐 단독 뉴스 이런 거에 너무 휩, 휩쓸려 가지고 막 투매를 하거나 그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께서 좀 지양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어, 일단 내일 한번 보고 어, 이제 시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내일 뭐 개별적으로 볼만한 그와 같은 종목들은 제가 내일 밴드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지금 시장이 이제 거의 다 온 듯 하거든요. 이제 지금, 지금 이게 다 온 듯 한데 지금 여러분들 이제 시장 돌리면요, 내일 바로 돌릴 수도 있어요. 그럼 뭐예요? 종목 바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그, 그 타이밍을 딱 잘 잡아야 돼. 이 지금 시장이라는 거는 계속 그 종목이 막 계속 가는 게 아니에요. 그 타이밍 한번 딱 못 놓치면은 또 뭡니까? 수익을 갖다 몇백만 원 벌 것도 못 벌어. 그러니까 딱 오셔가지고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제가 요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는 얘기를 잘 듣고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밴드에서 좀 더 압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